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계속 연이어서 시편 86편 8절에서 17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는 성도의 변화, 계속 기도하는 성도의 변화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해서 모든 일들이 형통한 것은 아닙니다. 80도에 가까운 온도가 갑자기 30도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 화창한 날씨가 갑자기 비폭풍에 변하는 일들이 있듯이요. 우리 인생도 항상 순적한 인생만 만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도 갈대와 같고 우리 마음도 갈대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연약하여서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갈대는 잘 뽑히지 않는 거 여러분 아시죠? 왜 그렇습니까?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뿌리가 살아있어서 뻘 깊이 뿌리를 내립니다. 아무리 흔들어도 잘 뽑히지 않습니다. 뿌리를 뽑고자 우리 손으로 한번 뽑아본 적 있으세요? 오히려 손이 다칠 정도로 뽑히지 않아요. 믿음의 성도는 갈대와 같습니다. 변화무쌍한 세상 속에서 우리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고 우리 일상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께 깊이 뿌리 내리는 성도는 약속의 땅을 차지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구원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갈대의 뿌리와 같이 하나님께 깊이 뿌리는 신앙이 바로 예배하는 신앙입니다. 기도하는 신앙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86편 1절에서 8절은 이미 목요일 새벽에 나눈 것처럼요, 이 기도하는 성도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편 성도의 현실은 어떠하였습니까? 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가난하고 궁핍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가난하고 삶이 가난하였습니다. 궁핍하였습니다. 메말랐습니다. 영혼도 메마르고 삶도 메마른 삶이었습니다. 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환난 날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되면 환난 중에 있었습니다. 영어로 보게 되면 트러블이라고 말하죠. 많은 트러블이 있었어요. 너무나 많은 곤란함과 힘든 것이 그의 영혼 가운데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에도 뭐라고 말합니까? 자신은 깊은 스올, 이 스올은 땅속을 말하고 지옥을 의미하기도 하거든요. 깊은 웅덩이를 의미하는데 이 깊은 웅덩이에 빠져 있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지옥과 같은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말하죠. 정말 힘든 사람은 내가 지옥을 경험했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 있는 이 시편 성도는요, 어떻게 자신의 힘든 현실을 극복합니까? 바로 하나님께 간구하죠. 이미 나눈 것처럼 매 구절마다 기도합니다. 매 구절마다 간구합니다. 응답하소서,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내 간구의 소리를 들으소서. 계속 매 구절마다 간구해요. 오늘도 8절부터 쭉 보시면 알다시피 주여 주여 주 여호와여 주 하나님이여 주여 하고 불러요.
계속해서 주님 부르면서 주께 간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도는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요, 기도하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한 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기도하는 성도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하는 성도는요, 기도가 바뀌어요. 기도하면서 기도가 바뀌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성도에게 일어나는 변화는 첫 번째는요, 초점이 한 곳에 모아집니다. 어디에 모아집니까? 하나님께 초점이 모아집니다. 돋보기와 같이 초점이요, 하나님께로 모아져요. 그 초점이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위대하신 성품에 모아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마음에 빛이 비추는 것처럼요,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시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깊이 기도할수록요, 하나님의 성품이 보여요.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이 보여요. 그래서 기도하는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성품 안으로 들어가요. 하나님의 기이한 일 속에 들어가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요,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우리 마음속에 깊이 찾아오는 줄 믿습니다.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시편 성도는 한 곳으로 모아지죠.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땅의 유일한 하나님은 오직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은, 그 기적과 같은 능력을 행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죠. 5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선하십니다라고 말해요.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하반절을 보게 되면 주께 부르짖는 자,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헤세드가 후하시다라고 말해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면 기도할수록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깨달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심을 깨닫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하는 성도의 변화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의 성품을 깊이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 헤세드를 말하죠. Unfailing love, 인자하심이 크다라고 말해요. Great is your love. 하나님의 사랑은 크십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지금 현재는 현실은 너무나 힘든데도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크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자는 무궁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은 진실하게 기도하면 기도할수록요, 이렇게 인자하시고 이렇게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백성, 기도하는 성도에게 기이한 일, marvelous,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찬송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구약의 시대나 신약의 시대나요, 하나님을 만나는 성도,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성도는요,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요. 하나님은 사랑이 풍성하시고 하나님은 인자가 풍성하시고 그 행하신 일에 자비가 많은 것을 알죠. 15절의 말씀, 주여, 계속 주님을 부르잖아요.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의 시대에 이 시편 성도는요, 자기의 율법의 의로움을 의지하지 않아요. 끝까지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를 붙들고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을 통해서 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하고 그것이 우리 마음을 치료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는 줄 믿습니다. 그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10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marvelous, 우리가 놀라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직 주님만이 위대한 일을 행할 수 있어요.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가끔은요, 소꿉장난을 하는 어린아이의 기도와 같을 때가 있어요. 이 어린아이들은 소꿉장난을 하면서 그 소꿉장난의 소품들 있잖아요. 하면 할수록 자기가 놀다 보면 또 친구 집에 가다 보면 소꿉장난 소품들이 막 보면 사고 싶은 게 많잖아요. 또 유튜브를 보면서 그 소품들 막 갖고 노는 거 있으면 그 소꿉장난의 소품들을 엄마 아빠한테 사달라고 그래요. 그 아이들에게는 어떤 마음이죠? 이 소품이 가장 귀한 거예요. 그것만 있으면 행복할 것처럼 느껴져요. 그거 가지고 놀면 자기 인생 변할 것처럼 느껴져요. 우리가 그럴 때가 참 많아요. 우리 인생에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들, 소꿉장난의 장난감에 불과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보다 더 귀한 거 주실 줄 믿습니다. 부모는 더 좋은 거 주길 원하잖아. 아이에게는 그 어릴 때는 그게 소중하게 느껴지고 귀하게 느껴지지만요, 아버지가 볼 때, 엄마가 볼 때는 더 큰 거, 좋은 거 주기를 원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는 나의 입장이 아니라요, 아버지의 입장이에요. 아버지의 입장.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도하는 자녀에게 어떤 것을 주실 것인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럴 때요, 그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기도의 내용이 확장됩니다. 기도의 내용이 확장돼요. 하나님의 성품, 인자하심, 그 선하심에 사로잡히잖아요. 기도하면서 그 성품에 사로잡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너무 기뻐요. 너무 즐거워요. 나만 믿으면 안 되겠어요. 나만 하나님을 경배하면 안 되겠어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원하고 찬양하기를 원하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해요. 그래서 기도가 바뀌죠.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민족들이 와서 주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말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자기의 인생의 문제, 힘든 문제로 와서 하나님께 나갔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밀물듯이 자기 마음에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 그 은혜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좋으신 하나님을 나만 경배하고 나만 찬양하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민족들이 주께로 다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도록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의 기도가 확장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길을 구하고 그 길을 가겠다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요, 우리는 우리의 길을 포기하게 돼요. 우리의 길을 버리게 되는 거예요. 나의 고집을 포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시도록 기도하는 거죠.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여, 주의 도를, 주의 도를, 영어로 보게 되면 your way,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려니 워크한다 하잖아. 하나님의 그 주의 길 위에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걸어가는데 어떻게 걸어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일심으로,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면서 걸어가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일심으로 영어로 보게 되면 undivided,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이에요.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예배당에 와서 기도하면서도 마음이 나누어집니까? 주의 길을 찾고 주의 뜻을 구하면서도 자기 뜻 꽉 잡고 있어요. 내 뜻 꽉 잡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줘도요, 그 뜻 못 잡아요. 그 길 못 가요. 나 이 길 가고 싶은데요. 이렇게 고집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이 시편 성도는 하나님의 그 성품을 느끼면서 어떻게 합니까? 주의 길을 보여주소서. 저는 그 길을 가되 어떤 마음으로? 갈라지는 마음이 아니라 일심으로 걸어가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기도할 때마다 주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나누어지는 마음이 아니라 일심으로 주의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 일심으로 걸어가는 길이 뭐예요? 예배하는 길이죠. 12절은 이렇게 말하죠. 주 나의 하나님이여, 주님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다. 주의 이름을 찬송하고 주께 영광 돌리는 그 자리가 뭡니까? 예배하는 것 아니에요? 예배의 길을 나는 끝까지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배로 나의 삶을 나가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요? 구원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인 거예요. 이 시편 성도는요, 외쳐요. 계속해서 나를 구원하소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에게 은총을 베푸소서, 이렇게 막 외치는 성도가요, 13절에는요 현재 완료형을 써요. 일종의 과거형이죠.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어요. 이는 내게 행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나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크십니다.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습니다 라고 말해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 성도는요, 이미 깊은 스올에 있어요. 가난하고 궁핍해요. 환난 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 환난 중에 기도하는데 그 환난이 얼마나 크면 깊은 스올이에요. 깊은 웅덩이에 있어요. 근데요, 완료형을 써버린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습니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그 사랑은 위대하시기 때문에 나를 반드시 그 깊은 구덩이에서 건져주셨습니다 라고 선포하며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배할 때마다 이런 선포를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도에게 반드시 이 놀라우신 일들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네 번째로 말하는 것이 뭡니까? 내 대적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4절을 보게 되면 대적의 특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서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첫 번째, 이 대적자들은요, 교만한 자들이었어요. 근데 마음만 교만한 것은 아니죠. 실질적으로 잘난 사람들이었어요. 세상적으로 잘난 사람들이었어요. 교만할 수 있는, arrogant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자기를 친대요. 괴롭힌다는 거예요. 근데요, 이 교만한 대적들은요, 한 사람이 아니에요. 포악한 무리들이에요. 무리들. 수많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포악한 사람들이에요. 무자비한 사람들이에요. 자비가 없어요. 자비가 없어요. 무자비한 사람들이에요. 세 번째는 뭡니까? 내 영혼을 찾는다. 내 생명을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들에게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조차 없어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아요. 내가 너를 죽여버린다. 이 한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었어요. 이런 대적의 무리예요. 이런 사람들이 교만해요. 능력도 있고 실력이 있어요. 얼마나 괴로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의 성도는요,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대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죠. 15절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미 읽었지만 그러나 그러나 주님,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찬양해요. 아무리 내 대적이 크고 내 삶의 현실이 깊은 스올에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구원하셨음을 미리 선포하고 감사하고 찬송해요. 이 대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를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형편에 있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지만 이 하나님의 인자와 성품을 의지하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섯째로 이 시편의 성도는 기도는 어떻게 변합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더 간절히 구해요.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셔서, 이 힘도 내 힘이 아니라 주의 힘을 주셔서, 그리고 또 한마디를 해요.
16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이 시편 저자에게 힘을 주소서. Your strength. 하나님의 힘을 달라는 거예요. 내 힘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힘을 주시옵소서라고 말해요. 두 번째로 보게 되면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저는 여기가 참 마음에 와닿아요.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이 주의 여종의 아들이 누구죠? 시편 성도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의 여종은 누굴까요? 누굴까요? 시편 성도의 어머니죠. 어머니예요. 주의 여종은 어머니죠. 어머니에 뭐가 있어요? 기도가 있는 거죠. 기도가 있는 거예요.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내 어머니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아들 나를 구원하소서. 주의 여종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섯째로 말하기를 마지막 기도는 뭡니까? 은혜의 표적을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인을 보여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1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은혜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라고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믿음의 성도들은요, 사인을 보여달라고 기도했죠. 그 믿음이 없기 때문이 아니에요. 내가 연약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나를 위한 것이 아니에요. 누구를 위한 거죠? 원수들. 내 안에 역사하시고 나의 삶 속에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 원수들이 볼 수 있도록 좀 사인을 보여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세요. 우리의 도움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 사인은 나의 마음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원수들, 나를 미워하는 enemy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표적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진실되이 일심으로 의지하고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이 놀라운 구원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을 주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함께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예배하면 예배할수록 우리는 하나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내가 믿는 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행하신 일들이 크시고 위대하셔서 반드시 깊은 스올과 같은 힘든 상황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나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로 말미암아 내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주님께 도움을 얻기를 원합니다. 나의 주님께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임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땅에 오직 주밖에 없음을 선포하고 그 사랑의 위대함으로 인하여서 힘을 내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